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로운 한 주를 위해 모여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구일 화요일 새벽 예배에 함께 모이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사람의 본 모습이 무엇인지 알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스가랴 십이 장 전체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족속에게 취하게 하는 자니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게까지 이르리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에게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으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그 탄자를 쳐서 미치게 하되 유다 족속은 내가 돌보고 모든 민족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하리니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그날에 내가 유다 지도자들을 나무 한가운데에 화로 같게 하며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리니 그들이 그 좌우에 에워싼 모든 민족들을 불사를 것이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다시 그 본곳 예루살렘에 살게 되리라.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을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아멘. 스가랴 십이 장 전체 말씀을 통해 그를 바라볼 때 사람은 본 모습으로 회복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스가랴 십이 장, 특히 그들이 그 찌른 이를 바라보고 애통하리라 라는 말씀 앞에 지금 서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을 펴시고 땅에 기초를 놓으신 분이며 사람 속에 숨을 불어넣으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은혜와 간구하는 마음을 부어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약속은 어렵지 않습니다. 방향을 바꾸는 이야기일 뿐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힘으로 버티려던 우리의 시선을 잠시 거두고 우리를 위해 상처를 맡으신 분, 하나님을 바라보는 순간부터 이야기가 새로 시작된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종종 속도를 올려 문제를 지나치려고 합니다. 더 바쁘게, 더 크게, 더 단단하게 말이지요. 그런데 속도가 방향을 대신해 주지는 않습니다. 마음이 스스로를 중심에 두면 말이 거칠어지고 관계가 얇아지며 진실이 가벼워지기 마련입니다. 스가랴는 이런 굳은 마음을 등을 돌리고 귀를 막은 상태로 그리고 있습니다. 겉모습은 멀쩡해도 안쪽에는 금이 가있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은 그 금간, 그 금을 꾸짖지 않으시고 그 틈 사이로, 그 금 틈 사이로 은혜의 바람을 먼저 숨결을 불어 넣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물이 납니다. 바로 눈물이 시작입니다. 하나님께 변명 대신 고백이 나오고 체면 대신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는 기도가 먼저 나옵니다. 애통은 끝을 알리는 종소리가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의 새 출발을 여는 문 손잡이입니다. 우리는 왜 그분을 바라볼 때 우리의 본 모습을 되찾을까요? 그것은 사람을 만드신 분만이 사람을 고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멀리서 하늘 위에서 지시만 내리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직접 오셔서 우리와 연합하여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상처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직접 감당하신 그분 앞에 우리가 서면 우리의 마음이 단단한 껍질을 깨고 조금씩 풀려나와 나는 스스로 설 수 없는 존재였구나라는 이 깨달음을 얻게 되고, 이 깨달음이 부끄러움으로만 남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와 간구의 마음을 함께 내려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면 곧 고백이 되고, 고백은 곧 회복의 길이 됩니다. 이 회복은 막연한 기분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변화로 드러나게 됩니다. 회복의 변화이지요. 먼저 우리의 말이 달라져 서툰 판단보다 사실 확인을, 우리의 상처 위에 말의 소금을 뿌리기보다 조용히 이웃과 함께 있어줌으로 인해 우리의 관계를 바꾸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꾸고 우리의 이익보다 사람과 이웃과 가정을 먼저 두고 이웃 간의 서운함을, 가족 간의 서운함을 화해의 길로 찾아 하나님의 선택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스가랴에서 항상 말씀하시듯 하나님께서 둘러 세우시는 보이지 않는 울타리, 즉 진실과 공정과 연민, 이 안에서 거짓과 폭력이 마음대로 드나들지 못하도록 우리가 변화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붙잡을 작은 행위를, 일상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하루 한 번은 고개를 들어 상처를 맡으신 하나님 그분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주님, 제가 지금 어디를 보고 있습니까? 라고 짧게 물어보시고 우리의 방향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바라보십시오. 우리의 잘못과 실패를 사실 그대로 하나님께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십시오. 우리의 고백은 우리의 자신을 낮추는 벌이 아니라 하나님을 우리에게 연합되게 할 수 있도록 초대하는 문이 됩니다. 가족의 말에 한 번 더 귀를 기울이고 이웃의 사정을 듣는 우리의 선택들이 집안과 이웃과 나의 얼굴도 달라지게 만듭니다. 물론 우리의 현실은 쉽게 변하지가 않습니다. 여전히 이웃 간에 나와 다른 사람 간에 오해가 생기고 우리의 상처를 불쑥 건드릴 때도 있습니다. 그럴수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순서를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돌보십시오. 이 단순한 세 걸음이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중심으로 데려다 놓아 우리를 회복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와 간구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우리가 다시 그분을 바라볼 때에 눈물 사이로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현실 도피가 아니라 끝을 아시는 하나님을 보며 오늘의 걸음을 다시 내딛게 하는 담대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스가랴의 약속은 지금 여기서 시작됩니다. 우리의 상처를 맡으시고 치유하시는 그분을 바라보십시오. 그 앞에 서서 있는 그대로 서고 필요하다면 하나님 앞에 울어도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눈물은 우리를 무너뜨리지 않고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다시 살아 움직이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드러워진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장 가까운 사람을 먼저 돌보게 된다면 오늘 내 자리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이 내일 더 넓은 곳으로 확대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언제나 그렇게 조용하고도 분명하게 자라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와 간구하는 마음을 부어주시고 상처를 맡아주셔서 감사드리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봄으로써 고백으로, 하나님을 고백함으로써 이웃 돌봄으로 이어지게 하셔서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와 이웃과 교회와 세상을 본 모습으로 회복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인간의 조급함보다도 하나님의 신뢰를, 우리 자신의 체념보다도 하나님의 소망을 선택할 수 있도록 우리를 더욱 굳건히 붙들어 주시고 진실과 공의와 연민의 울타리 안에서 같이 살도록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해 하늘에서 내려오셔서 우리와 같은 참 사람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